어머, 어머니. <laughs> 옷이 똑같아요. 커플룩이네.
지아, 여기 지아 반이에요?
네. 지아 들어와.
어머, 우리밖에 안 왔네.
아, 평소랑은 좀 다르지, 지아야.
오, 그러네. 지아야, 지아 자리 어디지? 여기 있다. 여기 지아 먼저 앉아. 엄마 뒤에 있을게.
이, 아, 엄마.
귀여워. 응, 엄마. 귀여워. 지아 부모님.
아, 그리고 그거는 어머님께서 목걸이 착용해 주시는
네. 아, 네. 엄마가 목걸이를 줬습니다. 음, 뭐라고 써있다.
저희 복도에 그림 있는데 구경하셔도 돼요.
아, 우리 가서 그림 보고 올까, 지아야? 저기 누가 그린 그림인지 지아.
형님들이 그린 그림.
어.
혹시 아버님은 지금 보시고 계시나요?
여기 앉으라니까.
책 읽고, 어, 활동하러, 우리 즐거운 참여 활동하러 왔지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활동을 할 건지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얘들아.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오니 우리 같이 일 층, 이 층 강당 활동하면서 하면서 이제 만든 결과 작품 있잖아요. 그거 하얀색 가방.
어, 잠시만요. 아버님, 어머니 여기다. 네, 선생님이랑 같이 길을 따라가 볼 건데 첫 번째 치즈를 찾아가실 돼요.
치즈를 찾아보자.
치즈. 치즈 찾아갔나요?
치즈 이렇게, 아니 이렇게 손에 따라 이렇게 가보래. 치즈까지.
자, 치즈 찾았다면
아, 잘했다.
노차 뒤에 많아요. 자, 두 번째는 집 파란색 집. 파란색 집을 같이 찾아가 볼까요?
파란색 집 어떻게 갈까, 지가?
하얀색 집, 파란색 집을 찾아가요.
솔직히 지가.
찾아왔어요? 자, 그러면 저 멀리 있는 것도 찾아가 볼까요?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진짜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쉽지 않거든요. 쉬운데.
이거 이렇게.
해볼까? 근데 그럼 여기 길이 끊겼는데? 어떡하지? 또 마지막 길을 연결해줘. 됐다!
멘사!
<laughs>
예, 예. 우리 지아 멘사.
예! <laughs> 엄마는 너. 예!
감상 예절이 있다고 해요. 어떻게 감상을 해야 될까요, 얘들아? 말하고 싶어도 말하고 싶은 마음을 참고 우리 한번 감상.
아니야, 아니야, 또. 자,
나도 이거 하고 싶. 그거 어디 있어 보여줘.
뭐?
그거 이렇게 동그랗게.
이거 여기 있어, 이거.
있어요?
여기. Thank you.
여기도.
우리 지아다.
왜, 왜 내가 왜 올려?
치마, 앞치마 착용하고 선생님이랑
앞치마 입어야 된대,
너 왜 몰래?
인사 나눌게요.
앞치마.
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야! 왜 동화야 나와라.
야!
동화 속에 주인공이 한 명 있어요. 주인공은 어느 날 친구는 어떻게 되냐면 갖고 싶은 것도 없고 사고 싶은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어졌대. 이렇게 속상해하던 친구가 어떻게 하기로 했을까? 기억나는 사람!
마, 저요.
얘기해볼까요? 어떻게 하기로 했지?
응, 마, 마음을 찾으러 가기로 했어요.
맞아요. 마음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겠다. 자, 이렇게 마음 여행을 가야겠다. 마음을 결심을 하고 떠나게 된 여행인데요. 이렇게 어, 사자도 나오고요.
나다.
어, 여행을 떠나면서 곰도 나오고요.
찾았어. 찾았어.
어, 벌도 있고 독버섯도 만나고 뱀도 만나요. 이렇게 힘들고 고난과 아프고 속상할 때 외로움을 느끼기도 했대요. 혹시 또 얘기해 줄 수 있는 친구? 어, 얘기해볼까? 맞아. 엄마랑 아빠가 나를 안 놀아줄 때 너무 속, 외로, 외로운 순간이 있을 수 있겠다. 또 우리 친구들 얘기해보자. 언제 외로워요?
응, 응, 잘 때 무서운 괴물 나타나면 무서울 수 있어.
아, 자기 전에 무서운 괴물이 나타날까봐 외로운 순간이 있대요. 마지막으로 친구는 언제 외로워요? 면 얘들아, 모종이 숨을 쉴 수가 없어서 우리 적당히 가릴 수 있을 정도만 넣고 토닥토닥 해주세요. 토닥토닥. 벌써 다 치웠어.
여기에 토닥토닥.
토닥토닥.
그런데 야!
이거를 이거를 해볼까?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좋아.
근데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지금 그러면
들어가. 아, 이런, 오! <laughs> 오, 이런 방법 있네.
야, 누가 출발.
와! 그러면 근데 지아야, 이렇게 하면 이게 떨어지는데? 어떻게 하지?
괜찮아.
테이프?
그러면 어, 이걸로 하면 돼.
테이프? 이거를 이렇게 묶을까?
야, 그게 어떻게?
<laughs> 여기 어떻게 되냐고? 한번 해보자.
응, 이거 뭐 해야지.
어, 이제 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영원히 남았는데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엄마 이거 필요해.
와, 맛있겠다.
이게 필요해? 그럼 어떻게 하게?
여기 모양이 엄마 해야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머리를 걸어.
해야 돼.
아이, 내 거야.
찾았다.
<laughs> 아, 내 거야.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와!
아, 여기 내려주고 내려주고 뒤로 와야 돼.
자, 우리 다음 친구 해보자.
지아.
뭐가 있는지 볼까? Carrot, check. Broccoli. Okay, and oh, you know this one. Oh, I love this. What is it? Yay! So.
In a week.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and Saturday.
Okay, who wants to come up? Okay, so put your hands up. Abracadabra. Ready, go! Abracadabra. Oh, oh, oh my gosh, that's a color. Who can try it? 누가 먹어볼까? 지아, 지아, 지아 오세요. 지아. Okay.
맛있어요.
<laughs> It's good. It's good. One, two, three. It's good. It's good. Good job. 와. 지아는 좋겠다. So this is really delicious.
인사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아, 좋았어요.
근데 왜 파충류야?
파충류.
이게 행복이잖아. 얘도 보여줘. 다 줘도
행복아 좋겠다.
됐어?